어, 여러분, 성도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그런 생각을 해봤겠죠. 내가 하나님께 어떻게 하면 기쁨이 될까? 어떻게 하면 기뻐하실까? 내가, 우리 가정이, 우리 교회가 다들 생각해 보셨으리라 생각됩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무엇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죠. 오늘 본문 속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에 대해서 여러 토로들을 지금 하고 있는 모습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먼저 이들은 예배 때 하나님께 바칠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보니까 육 절에서 이들이 바치고자 하는 것은 번제의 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번제의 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를 바친다라는 것은 가장 값진 것으로 하나님께 바쳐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년 된 송아지를 바친다라는 것은 어찌 보면 하나님께 큰 마음을 낸 것입니다. 이들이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두 번째, 또 뭘로 드릴까 할 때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으로, 기름으로 바칠까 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번제로 드릴 양의 숫자가 천천이다. 그리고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이다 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바쳐질 엄청난 양의 번제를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문자적으로 본다면 참 이들의 믿음이 정말 대단하다라고 할 수 있겠죠. 엄청난 것을 바치려고 하니까. 주님께서도 말씀하셨죠. 보물이 있는 곳에 네 마음이 있다. 그걸 하나님께서 바치, 하나님께 바친다고 하니까 이 마음이 하나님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대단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세 번째, 뭘 또 얘기를 하냐면 자신의 범죄함을 씻기 위해서, 자신의 범죄함을 씻기 위해서 맏아들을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겠다라고 하는 것인데, 맏아들을 제물로 드린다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좀 고민을 해봐야 되겠죠. 사실 좀 비겁하기도 하고, 뭐 무슨 자기가 아니라 맏아들을 제물로 드리겠다, 자기 죄를 대해서. 이 행위를 우리가 두 가지로 살펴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이미 출애굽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 하셨던 말씀이 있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민수기 삼 장 십삼 절 말씀 보시면 처음 태어난 자는 다 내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내가 애굽 땅에서 그 처음 태어난 자를 죽이던 날에 이스라엘의 처음 태어난 자는 사람이나 짐승이나 다 거룩하게 구별하였으니 그들은 내 것이 될 것입니다. 나는 여호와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어, 그래서 이들이 그걸 생각해서 이럴 수도 있습니다. 또 다른 하나는 이 가나안 땅에서 행해졌던 종교 의식들 중에 하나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종교적인 행사가 하나 있었거든요.
어, 자식을, 자신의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그런 의식을 행했던 대표적인 왕이었던 남유다의 아하스 왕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방 신을 섬기고 이방 종교를 만나고 또 섬기고 앗수르 왕을 만나러 갔다가 지금 그 신전 다른 동네 갔다가 그 왕이 그 문화가, 문화가 그 신전에서 모습과 제사를 드리는 형식을 예루살렘으로 그대로 가지고 들어온 것이었죠. 이 앗수르 왕이 그 장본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또 말씀하셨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들의 초태생은, 처음 태어난 것은 사람의 아들부터 짐승의 새끼까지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다, 나의 것이다라고 말씀하셨으면서도, 그리고 사람의 맏아들 대신에 속전으로 바치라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속전으로 반세겔씩 대신에, 생명 대신에. 속전이라는 것은 그 대신에 드리는 뭐 헌물이라든지 헌금이라든지 그럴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아, 많이 있는 자든 적게 있는, 많이 있다고 더 내지 말고 적게 있다고 조금 내지 말고 똑같이 내라라고 하면서 정해 주셨습니다. 얼마 정도 내라, 반세겔을 아, 그렇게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지금 맏아들을 얘기를 토로하면서 내 죄 때문에 맏아들을 드릴까요? 이거 드릴까요? 저거 드릴까요? 하는데 이 맏아들을 자신들의 허물을 용서받기 위해서 하나님께 바치겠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의거한 게 아니라, 이미 그 당시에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말씀에 의거한 게 아니라 이방 종교에 물들어 있는 이 자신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느 순간 세상에서 풍토를 따라가고 있는 자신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신도 모르게 그렇게 되어져 있는 게 지금 물들어져 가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겉으로는 지금 하나님을 찾고 있죠. 하나님 어떻게 좋아할까라고 이렇게 드릴까 저렇게 드릴까 얘기를 하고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이미 보니까, 이걸 보니까 세상에 물들어 가고 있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네 번째, 그리고 나오죠. 자신들의 영혼의 죄를 씻기 위해서 그들의 몸의 열매를 드리겠다라고 이렇게 하는 것이죠. 이 말씀은 그들 자신들의 삶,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왔던 삶에서 맺힌 열매를 하나님께 자신들의 영혼의 죄를 씻는데 제물로 바치겠다라는 것인데, 그 모든 것들을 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 받은 모든 것들을 얼마나 아름답고 감동적인 말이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이렇게 네 가지, 이렇게 드릴까 저렇게 드릴까 이것도 드릴까 하는 그 말을 듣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답하시죠. 팔 절 말씀에 보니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하신 말씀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그들에게 이미 보이셨다라는 것입니다. 뭐 줘서 보인다, 뭐 준비해서 보자가 아니라 드려서 보자가 아니라 이미 보이셨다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이 말씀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향해서 일 년 된 송아지를 드릴까, 천천에 더 많이 드릴까, 이거 팔아 드릴까, 저거 드릴까, 천천에 숫양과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드리면서 기뻐하실까, 내 맏아들을 드리면 기뻐하실까, 내 삶의 열매를 바칠까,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지 하는 지금 그들의 생각과 그렇게, 그렇게 뭐 마음 먹고 있는 그들의 마음과 생각과 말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잘못된 신앙 속에는, 잘못된 신앙 속에서 마음에 없는 형식적이고 보여주기 위한 제물과 제사는 나를 기쁘게 할 수 없다라고 지금 말씀하는 것입니다. 네가 드리는 그 헌금이든 헌물이든 섬김이든 봉사든 잘못된 마음에서 드려지는 모든 것들은 나를 기쁘게 할 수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음, 지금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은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화를 내고 계시는 겁니다. 진노를 바라고 계시죠. 왜 하나님께서 진노를 바라고 계시겠습니까? 그것은 왕으로부터 시작해서 밑에 백성들에게 이르기까지 빠짐없이 모두가 하나님의 이름을 내세우고는 있지만, 주님의 이름으로 말은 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이름을 팔아가지고 배를 채우고 있고, 기울어진 저울추를, 그러니까 사기죠. 그런 걸 사용해가지고 이득을 챙기고 있고, 잘못된 가르침으로 잘못된 삶을 살게 하고 있고, 잘못된 삶을 살면서도 하나님 앞에 마음을 찢지 못하기 때문에 지금 하나님께서 진노를 바라고 계시는 것입니다. 인간아, 사람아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진노를 바라고 계신 것이죠. 위로부터 아래에 이르기까지 회개가 없는 뻔뻔한 삶을 살고 있는 것이 바로 이들의 모습이었습니다. 마음에도 없는 소리를 하고 있는 것이죠. 모여가지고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런 너희가 나에게 가져오는 이런 제물이 어떻게 나를 기쁘게 할 수 있겠고, 그런 제사를 내가 흠향할 수 있겠냐라고 지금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오늘 주님께 드린 헌물들은 어떤 마음으로 드렸습니까? 이렇게 드려지는 이 예배는 어떤 마음으로 주님 앞에 드려지고 있겠습니까? 그리고 그들에게 말씀하시죠. 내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 요구하는 것은 팔 절 말씀 보니까 첫 번째 이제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 우리에게 구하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정의를 행하기를 원한다. 지금 이 시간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정의를 행하기 원한다라고. 하나님의 백성이 정의를 행한다 라는 것은 무슨 의미겠습니까? 나쁜 것을 막 얘기하고 그거 좋은 것 같습니까? 하나님의 의로움을 드러내고 사는 삶입니다. 그냥 그저 하나님의 의로움, 어디서든 하나님의 자녀임을 드러내고는 삶이고 거룩한 성도, 구별된 성도임을 드러내고 사는 삶이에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의로움을 어디에서 찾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의로움, 하나님의 의는 어디에서 찾을 수 있냐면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 보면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인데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인이 차별 없다라고 말씀하셨죠. 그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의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의가 되시는 것은 먼저 의로우신 하나님의 본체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의로우신 하나님의 본체이시기 때문에 의가 되는 것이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뜻과 선하심이 담겨 있기 때문에 의가 되시는 것이죠. 어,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당신을 희생제물 삼아서 죄를 범한 나를, 여러분과 우리를, 인간을 구원하시겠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선하심은 무엇이냐면 죄를 범한 인간을, 그러니까 죄를 범한 나를, 우리를 끝까지 긍휼하심으로 사랑하시는 마음이 하나님의 선하심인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주님 앞에 예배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 주간 어떻게 살았든지 간에, 지난 시간들을 어떻게 살았든지 간에 그 주님의 신실하시고 성실하시고 변함없이 사랑하심으로 선하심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에게 기쁜 소식으로, 좋은 소식으로, 아름다운 소리로 들리는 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그게 바로 복음인 것이죠. 이 복음을 읽고 깨달아서, 그리고 듣고 깨달아서 지키면서 사는 자가 된다면 이 복음은 이들 모두에게 이제 복으로 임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인 우리들에게 요구되는 것은 우리 안에 바로 하나님의 뜻, 그리고 죄를 범한 사람들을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과 죄를 범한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긍휼하신 사랑의 마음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랑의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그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성도인 우리의 믿음은 뭔가를 하는 것이 우선순위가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 뜻과 이 마음을 품기 위해서 애쓰고 힘써야 되는 것이 우선순위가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애쓰고 힘쓰자고 하면 힘들어하죠. 괴로워합니다. 왜냐하면 내려놔야 될 게 많거든요. 즐거움도 내려놔야 되고 시간도 내려놔야 되고 뭐 해야 될 거 다 내려놔니까 애쓰기도 힘들어하고 지키기도 힘들어하죠. 하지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이걸 원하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원하신 건 하지 않고 자꾸 다른 걸 하고 있으니까 이 사람들이 토로하는 것과 다를 바가 하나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목자는 성도들이 이 마음을, 이 뜻을 품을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알게 하는 게 우선 아니겠습니까? 그게 목자입니다. 우선이고, 그렇다면 성, 성도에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왜 이 삶이 필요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왜 이 삶을 요구하시는 것이겠습니까? 왜? 당연하죠. 하나님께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유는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만드신 목적이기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의 의가 살아있는 삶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첫 번째 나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하고 바라고 원하시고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정의를 원한다라고 말씀하셨죠. 그 정의는 하나님의 의로움을 드러내고 내는 삶이 이제 정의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 이어서 말씀 나오죠. 그리고 인자를 사랑하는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우리에게 바라는 것은 인자를 사랑한다. 라는 무슨 말이겠습니까? 인자는 히브리어로 친절, 뭐 자비, 자애, 인애 이런 뜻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인자는 하나님의 속성을 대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자는 그 누구라도 용서하시고 사랑하고 너그러움으로 품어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속성이지 않겠습니까? 이 성도는 이 하나님의 인자의 속성을 닮아야 하는 것이죠. 사랑해야 하는 것이고, 그리고 이 사랑 속성을 세상 가운데 드러내며 살아야 되는 것이 저희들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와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셨죠. 형식적인 제사, 마음에도 없는 찬양, 기도, 예배 뭐 이런 걸 보여주기 위한 금식들, 남들 보라고 보여주기 위한 금식들, 기쁨이 없는 안식일, 성수 뭐 이런 것들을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 인애를, 내가 인애를 원하시고 하나님을 바로 알고 가난한 자와 과부를 돌보시는 것을 좋아한다라고, 그 사랑을 나타내는 것을, 그 삶을 사는 것을 하나님께서 더 좋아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일만 지키고 삶은 엉망으로 사는 것, 그거 하나도 원치 않으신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죠. 우리 주님께서 공생애를 통해서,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는 이 공생애를 통해서 이 하나님의 속성을 세밀하게 보여주셨습니다. 이미 누가복음 마태복음에서 말씀하시죠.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구하러 왔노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저희는 죄인 된 자 되었을 때 주님께서 오셔가지고 부르셔가지고 회개하고 구원받은 자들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 시대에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외치는 사람도 없고, 뭐 있다면 적고, 그리고 죄인을 찾아서 회개시키고자 하는 사람도 없다라는 것이 아주 슬픈 현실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오셨는데 예수님의 오신 그걸 마음을 본받아서 실천하며 사는 사람이 없다는 것은 너무 안타까운 일이죠. 엉뚱하게 산다는 것은. 자, 이게 두 번째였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인자를 사랑하라. 그리고 세 번째, 겸손하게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 앞에 겸손함을 가졌다는 것은, 자, 하나님께서 이제 겸손하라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어, 겸손하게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바라시고 요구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겸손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크게 자리 잡고 있다라는 것을 알게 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가 깊이 새겨졌다라는 것을 알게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의 뿌리가 깊이 내려져 있음을 알게 하는 것입니다. 겸손하게 하는 삶은. 이런 성도는 사실 일상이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인 것이죠. 하나님을 향해서 따로 뭐 마음을 내고 따로 시간을 내고 뭐 그런 삶을 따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 일상이 항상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간을 내서 하나님께 예배 드립니까? 시간을 쪼개서 예배 드리고, 시간을 쪼개서 기도하고, 시간을 없는 시간 팍팍 긁어서 찬양하시고 기도하십니까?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간에 수시로 무시로 주님과 함께하는 삶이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는 공예배 시간이 아니라 평소의 삶에서 이런 성도는 하나님께서 홀로 내버려 두질 않습니다. 외롭게 아프게 두질 않으시는 것이죠. 다윗 왕의 고백처럼 잘 때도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깨어나니 주님의 은혜가 가득하도다. 깨어서도 자면서도 깨어서도 주님의 은혜가 넘치는 것입니다. 이렇게 비교해보면 지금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고 요구하시는 것과 내가 지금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사는 자세가 달라도 너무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매주 모여 예배드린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다 받는다고 물론 착각 안 하시겠죠, 여러분. 드린다고 해서 다 받지 않는다라는 것들. 하나님께서는 예배하는 자의 마음과 정성을 받으시죠. 그 장소가 궁궐이든 초막이든지 간에 노상이든지 간에 어디든지 간에 광야든 상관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있는 것이 뭐 그리 중요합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과 함께 기뻐하는 삶을 사는 자들이 드리는 그 예배를 주님께서 흠향하시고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다윗이 시편에서 이렇게 노래합니다. 시편 오십일 편 말씀 보면 십칠 절에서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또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님께서 멸시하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에 관심을 두기보다는 내가 원하는 것들에 더 관심을 갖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 찌르는 음성을 듣기보다도 위안의 설교, 축복의 설교, 복의 설교, 평안의 설교, 위로의 설교, 사실은 그 말씀을 듣고 싶어하고 좋아하게 되는 것입니다. 즐거움과 괴로움을. 솔로몬 왕이 잠언서에서 말하기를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악인의 제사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지만 정직한 자의 기도는 여호와께서 기뻐하신다고 했습니다. 다른 마음을 품고 예배 드리는 그 예배 하나님께서 미워하신다고 하셨습니다. 다만 정직한 자에는 주님께서 기뻐하신다고 하셨죠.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뭡니까? 주님 앞에서 정직한 마음이고 온전한 마음이고 순전한 마음인 것입니다. 갇혀서, 이거 사실 본질적인 거 아닙니다. 여러분, 형식과 질서와 순서 본질적인 거 아니죠. 주님 앞에 드려진 우리 마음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바치는 예배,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는 우리의 모든 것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인 것입니다. 하나님과 기도로 교통하는 것이죠. 말씀으로 영적인 대화를 나누는 것입니다. 그리고 삶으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고 하나님의 속성을 나타내고 겸손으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드려지는 그 예배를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오늘 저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고 겸손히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라 라고 말씀하시죠. 이 세 마디 말씀 속에 정의, 인자, 겸손, 이 세 마디 말씀 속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 교회에게 바라는 답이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다른 답 없습니다. 사랑하는 석계교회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벌써 다 저물어 갑니다. 지난 열한 달을 보내면서 나는 무엇으로 새로워지고 있고 무엇을 새롭게 하려고 하는가 한번 물어보시길 바랍니다. 또 우리 교회는 과연 무엇을 새롭게 하려고 몸부림치고 있는가 살피면서 오늘 성도인, 거룩하게 불러주신 성도인 우리와 그런 우리가 모인 우리 석계교회가 하나님께서 요구하신 대로 하나님의 의의 옷을 입고 하나님의 선하신 속성을 담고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새로진 교회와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드립니다.